쪼물딱.
5 stack을 쌓으면 추가 데미지를 주게 되는 카이사. 그런데 이런 카이사가 루난의 허리케인을 가게 되면 놀랍게도 주변에 쪼꼬미 평타를 맞는 적들 또한 stack이 쌓이게 됩니다. 그야말로 빵댕이가 쪼물딱해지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인데 오늘은 루난의 카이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거대한 어깨뽕이 매력적인 이 녀석의 이름은 보라돌이 어깨뽕벌레입니다.
뭐요? 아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미스포춘 서폿을 해. 너무 구석기 시대에서 왔어? 짱돌 던지다 온 거야? 뭐야? 님들 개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벽에 부딪히는 거 보여드림. 어이쿠. 뭐지?
홀로 라인에 도착한 보라돌이 어깨뽕벌레가 사미라와 라면을 섭취 중인 네코짱을 상대로 평타 Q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파이브를 먹으려면 무조건 여기로 올라갔어야 되네. 안돼. 피해주고? 뭐야? 뭐지? 뭐임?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 마냥 갑자기 앞으로 돌진하는 사미라. 이에 보라돌이 어깨뽕벌레가 W를 있는 힘껏 발사해 사미라 W를 뚫어버림과 동시에 이 평타 평타를 때려 쓰러뜨린 뒤 유미한테 평타 평타 칸타타 치코리타 포카리스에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18 들어가야 되네. 잡았다.
이때 이렐리아가 등장했지만 보라돌이 어깨뽕벌레를 쓰러뜨리는 것은 요즘 날씨가 추워진 탓에 맨발로는 동상이 걸릴 수도 있겠다고 판단하여 망각의 구를 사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신발을 구매해버린 미스포춘 쿠키.
그거 침착하게 했으면 잡고 땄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상대 이거 신발 말고 미포야 망각의 구를 사지.
마나가 바닥나자 터프하게 집으로 귀환하는 쌍남자 미스포춘.
왜 사려? 어디가? <laughs> 씨 미친놈인가? 이 라인에 집 가는 서폿이 어디 있어?
자신의 주제를 모르고 딜교를 시도하는 사미라. 이에 보라돌이 어깨뽕벌레가 사미라한테 W를 맞춤과 동시에 파란 카드를 꺼내 마나를 회복해버리면서 대포 minion은 보라돌이 어깨뽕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또다시 무리해서 앞으로 나오는 사미라. 이에 보라돌이 어깨뽕벌레가 평타평타 Q를 때림과 동시에 사미라 평타를 무빙으로 피하고 궁극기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잠깐만. 그렇지.
쪼물딱.
와우.
이때 그레이브즈가 bottom에 gank을 왔지만 보라돌이 어깨뽕벌레는 침착하게 그레이브즈 벽 Q를 W 점멸로 피함과 동시에 평타 Q를 때려버리면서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아 CS를. 와 진짜 구라 안 치고 내가 최근에 했던 플레이 중에 제일 못했다. 인지용? 저기 뭐 살 수야 있겠다.
미스포춘이 서폿이라는 사실만으로 physical이 3분의 1로 떨어져버린 보라돌이 어깨뽕벌레.
말리다 보면 못할 수 있는 거지. 인정. 솔직히 내가 미스포춘이 서폿이 아니었고 라인전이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이 됐다면 아 이렇게 진화 cancel이 될 일도 없었습니다. 뭔 소리지? 아 근데 진짜 근데 그거 못한 것도 개오반데.
어디선가 풍겨오는 그윽한 똥내음.
아 진짜 이거 못 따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됨. 아, 나 뭐 했는데 대체.
짜잔.
뭐요?
밤에 누가 리코더라도 불었는지 갑자기 top에 출몰한 뱀새끼. 이에 보라돌이 어깨뽕벌레가 신속하게 달려가 뱀 대가리를 한 손으로 제압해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내꺼! 아, 와, 1,000원! 아니 미스포춘은 혼자 씨 bottom 라인 먹으면서 저기 그레이브스한테 쫓기고 있네. 대단하다 진짜.
배가 고프면 고프다고 말로 할 것이지 너의 밥그릇에 손을 대는 그지 새끼.
내 거예요. 뭐지 TV? 내 겁니다. 왜 이러세요? 그 칼날분이나 처먹으세요. <laughs> 솔랭 패왕 조합이라고요? 우리는 솔랭 폐기물 조합인데. <laughs> 서폿 미스포춘, mid 오리아나, top 요네, <laughs> 정글 샤코. <laughs> 솔랭 폐기물 조합. 아, 솔랭 폐급 조합. <laughs> 솔랭 폐급 조합이 개웃기네.
겁도 없이 보라돌이 어깨뽕벌레의 영역을 침범한 먹잇감들. 이에 분노한 보라돌이 어깨뽕벌레가 사미라의 짧은 사거리를 이용하여 손흥민 선수도 울고 갈 미르스틴 드리블로 농락해버리면서 보라돌이 어깨뽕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정글 포켓몬 생기는 게요? 안돼.
끝.